안녕하세요. 신안군 서정갑입니다. 오늘은요, 이게 뭘까요? 어, 아, 사탕수수입니다. 국내에서 사탕수수라고 종자를 파는 분들이 여러 계시대요. 그거는 사탕수수가 아니고 단수수죠. 단수수, 우리 전통 단수수. 아, 우리 보세요. 이거를 노지에 가능할까? 힘들까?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는 거예요. 노지에 지금 육묘를 몇 개월 한 후에 가져왔는데, 심을, 심을 때 조금 뭐라 그러죠? 육묘 기간을 조금 늘려야 하는 것 같아서 육묘 기간을 상당히 많이 뒀어요. 그렇죠? 어? 이게 올 가을에 통통하게 살쪄서 아주 달달한 설탕나무를 맛볼 수 있을까 없을까. 조금 간격을 좁혀서 심을 수도 있어요. 네, 상관은 없거든요. 지금 하우스에도 어, 심어 놨는데 노지에 노지에 어, 견딜 수 있는가. 여기는 좀 남쪽이라서 그렇게 막 겨울에, 아니 가을에 그렇게 춥지는 않으니까 음, 견딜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거 보시죠. 삽목해야 되는 거예요. 삽목을 안 하고 씨앗을 파종하는 거는 단수수. 이거는 조금 뿌리가 부실한데 이렇게 가까이 심는 이유가 한 가지 있어요. 음, 바람이 많이 불면은요, 이게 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가깝게 심어서 서로 묶어주는 거예요. 가깝게 심어서 서로 묶어주면 바람이 세게 불더라도 서로 의지할 수 있으니까, 음, 이렇게 조금 최대한 가깝게 해주고요. 우리나라에서 하우스에서는 재배가 다 가능해요. 노지에서 되는지 안 되는지 내가 확인을 꼭 해봐야 될 것 같아서. 노지에서 잘 될까 안 될까 이런 거. 어? 어이씨. 아, sugarcane 이, 어, 이, 이것은 그러니까 사탕수수는 품종이 두 가지예요. 에, 저기 동남아시아 가면은 파란색 설, 사탕수수 그거 즙 짜서 많이 팔죠.
그리고 저쪽 그 인도나 유럽 쪽으로 가면 그 뭐라 그래요, 레드 칼라, 붉은색 설, 사탕수수를 착즙내서 판매를 하는데, 어, 기본적으로 어, 붉은 계열의 사탕수수가 설탕을 만드는 주 재료가 되는 거고요. 이거는 그린 칼라예요. 그린 칼라. 그린 칼라는 어, 동남아시아에서 음료수로 많이 소비되는, 음료로 소비되는 그런 품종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심어보는 거예요. 어, 레드 칼라는 거제도에서 조금 많이 예, 재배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거제도에서 종자를 좀 가져와서 육묘를 했는데 다 죽였어요. 이거는 살아있고. 그래서 올해 이거를 해보고요. 아, 레포트를 좀 작성을 해보려 그래요. 노지에서 될까요? 안 될까요? 여기가 조금 바람이 센 곳이거든요. 태풍도 자주 오는 곳이고, 신안군 태풍의 길목이잖아요. 예. 이게 이제 올 가을에 잘라낼 때까지 어떻게 살 수 있는가, 어떻게 얼마만큼 클 수 있는가. 지금 남쪽은 많이 그래도 아열대 기후로 많이 바뀌어서 지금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해봐야 아는 거잖아요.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얘기를 할 수가 없죠. 그죠? 정주영 회장이 네가 해보기나 했어? 그죠? 나도 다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마지막 한 개. 라스트. 이제 이게 좀 크면은요, 한 이, 일 미터 이상 이렇게 크면 바람이 지금 이쪽에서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넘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다 모아서 묶어주는 겁니다. 안 넘어지게. 그래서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하, 조금 저에게 박수도 좀 주시고, 근데 저 이런 거요, 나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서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그러는 것 같습니다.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지금 천 명 넘었거든요. 천 명 넘었는데 뭐 저기 뭐 시청 시간이 삼천 시간이 안 돼요. 내 거 보다가 많은 모양이야. 우리 독자님들 구독과 추천 부탁드릴게요.